안녕하세요. 세상의 트럭과 버스 이야기를 좀 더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는, 그렇지만 할 말은 하는 큰 차 이야기 카링TV의 정욱진입니다. 오늘 큰 차 이야기에서는 트럭에 관심이 1도 없었던 분들이라도 한 번쯤은 봤을 법한 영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트럭들을 리뷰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스웨덴 트럭들에 남다른 관심이 있었습니다. 스웨덴 트럭 하면은 볼보, 스카니아가 될 것 같은데요. 그중 대한민국에서 수입 브랜드 트럭 판매 3년 연속 1등을 하고 있는 볼보 트럭의 영상입니다. 2019년도 역시 볼보 트럭이 수입 트럭 판매 1등을 했네요. 2등과 3등은 스카니아와 man 트럭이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볼보 브랜드의 마케팅 언제나 신선합니다. 개차 테스트도 많이 하고 안전 철학의 대명사라는 수식어를 가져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마케팅을 잘한다고 해서 꼭 판매 1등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볼보를 운행 중인 트럭커분들의 만족도가 우선 높았고 AS뿐만 아니라 안전의 철학도 한몫을 한 듯합니다. 제가 많은 트럭커분들을 만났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볼보 트럭 운전하시는 분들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특히 AS 부분의 높은 만족도를 말씀을 하시면서 그런 것들이 모여서 판매 1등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트럭에 1도 관심 없는 저희 이모도 봤을 법한 이 영상, 트럭 영상으로는 가장 많은 조회수가 나온 컨텐츠입니다. 이 영상의 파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아직까지도 조회수가 나오고 지금도 패러디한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패러디한 영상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ird of dawning singeth all night long, and then they say, no spirit can walk abroad. The nights are wholesome, then no planets strike, no fairy takes, nor witch had power to charm. So hallowed and so gracious is the time. So I brought you that.
Who can say where the road goes, where the day flows? Only time.
Merry, Merry Christmas.
Complete nut job. Now I stand here before you. What you see is a body that's going to hate me tomorrow. A pair of legs about to split at the groin and cause tremendous discomfort.
Who can say where the road goes, where the day flows? Only time. And who can say if your love?
얼마나 영상에 유명세가 있었으면 이렇게 전세계적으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따라하고 패러디하고 흉내내고, 참 패러디 영상도 참 재밌네요. 잠시 몇 개 더 보시죠.
What you see is a body crafted to perfection. A pair of legs engineered to defy the laws of physics. And a mindset to master the most epic of splits.
혼자 보다가 정말 크게 웃은 패러디 영상입니다.
Of bumpy roads and heavy winds.
설마 저걸 탈 생각을 하셨을까요?
That's what made me what I am today. Now I stand here before you. What you see is a body crafted to perfection. A pair of legs engineered to defy the laws of physics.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저 배를 운전하시는 분, 우리 할아버님이 더 운전을 잘해야 될까요?
And a mindset to master the most epic of splits.
아니면 저 여성분이 더 기술이 좋아야 될까요? 이쯤 되면 여러분들 어떤 영상인지 다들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트럭에 관심도 없으면서 우리가 봤던 그 영상, 도대체 그 영상에서는 무엇을 얘기하고 싶었던 걸까요? 저 영상이 지금으로부터 6년 전 영상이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도 많은 조회수를 올리고 있습니다. 저때 당시는 저도 크게 트럭에 관심이 없을 때라서 무엇을 말하려는지 보다는 저거 그래픽 아니야, CG 아니야 라고 해서 더 이렇게 유심히 쳐다봤던 기억이 납니다. 하여튼 영상을 다시 보니까 볼보트럭에서는 무엇을 얘기하려는지 알 것 같습니다. 볼보트럭에서는 저 영상으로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건 확실합니다.
And heavy winds.
저 영상에 지금 아슬아슬한 묘기를 하고 있는 저분, 여러분들 잘 모르실 듯한데 저분이 누군지 저처럼 알게 되면 그분은 스스로 아재인 것을 인정하게 되는 셈이죠.
What I am today. Now I stand here before you. What you see is a body crafted to perfection.
그래서 저 아저씨는 과연 누군가요? 뭐 아저씨가 아니지 뭐 할아버지로도 좀 보이는데 저분은 액션 배우였어요.
A pair of legs engineered to defy the laws of physics.
장 클로드 반담이라고. 과거에 영화를 좀 보셨던 분들이라면 액션 영웅으로 기억은 하실 겁니다.
And a mindset to master the most epic of splits.
저분이 영화에서도 액션하면서 다리 찢는 것으로 유명했어요. 그러다 보니 다리를 찢으면서 저 정도 역할을 소화해 주실 분, 아마 볼보에서는 캐스팅 1순위가 아니었나 싶네요. 이 영상은 볼보 트럭에서 만든 Epic Split이라는 이름의 영상인데요. 2013년에 배포됐으나 오늘날까지 클릭도 계속되고 1억 뷰 이상이 나오고 있고요. 패러디도 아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Epic Split을 굳이 한글로 풀자면 높은 곳에서 양쪽으로 나뉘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배우 장클로드 반담 같은 경우는 볼보의 고객들인 특히 40대 이상의 고가의 트럭을 살 수 있는 트럭 소유자들의 마음을 움직이기에도 충분했다고 합니다. 제품의 스펙만을 떠들어대는 일반 트럭 제조사들의 30초 광고와는 달리 스토리가 탄탄한 이러한 컨텐츠, 볼보에서 정말 잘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런 컨텐츠를 우리는 branded 컨텐츠 혹은 branded entertainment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고객들의 시선을 강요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viral을 만들 수 있는 광고들, 이런 branded 컨텐츠는 100년 전에 타이어를 만드는 미쉐린사에서 이미 미쉐린 가이드라고 해서 선을 보였다고 하네요. 전국의 뭐 도로 주변에 유용한 정보들을 묶어서 미쉐린 가이드를 펼쳐낸 거죠. 손바닥만한 잡지였는데 1900년도에 나와서 100년 동안 아직도 훌륭한 브랜드로 남아 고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네요.
다시 볼보 영상으로 돌아가 장클로드 반담 형님을 한번 만나보시죠. 너무나 평온해 보이는 장클로드 반담. 도입 부분을 봤을 때는 이 영상이 설마 볼보트럭 다리 찢기 영상일 거라고는 단 1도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영상 반전의 영상이죠. 탄탄한 스토리를 갖고 있는 반전 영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점점 트럭의 간격이 넓어지면서 장클로드 반담은 심지어 180도 다리 찢기의 평온한 모습까지, 팔짱을 끼고 있는 모습까지 보여지면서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인 명장면이죠. 다리를 180도로 뻗고 평온한 모습의 장클로드 반담. 근데 왜 여기서 트럭은 전진이 아닌 후진을 하면서 영상을 찍었을까요? 저는 이 부분이 아직도 사실 궁금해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영상은 볼보 트럭의 어떤 점을 강조하고 싶었던 걸까요? 장클로드 반담의 개인기 영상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장클로드 반담이 부각이 되었지만 볼보 트럭의 핸들 조작이 매우 안정적이며 흔들림이 없다는 것을 강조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영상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전진이 아닌 후진으로 가면서 찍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후진에서만 핸들 조작이 안정적이고 흔들림이 없다 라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영상이 후진을 하면서 찍은 이유를, 전진이 아닌 후진을 하면서 찍은 이유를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꼭이요. 정말 궁금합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볼보 트럭에서는 이 영상 하나로 두 마리 토끼를 확실히 잡은 듯 합니다. 트럭에 관심이 없는 잠재 고객을 확보함과 동시에 볼보에서도 트럭을 만들고 있습니다 라는 걸 제대로 보여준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서 가장 많은 반응 중에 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저와 같네요. 왜 전진을 하면서 찍지 않았을까? 두 번째로는 볼보의 사이드미러가 저렇게 튼튼합니까? 저렇게 사람이 올라가도 깨지지 않는 사이드미러. 어떻게 보면 이 영상 볼보의 사이드미러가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했던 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세 번째로는 여성 운전자분들이 볼보에서도 트럭을 만드는군요 라는 반응이었다고 합니다. 번외의 반응들로는 이 영상의 백그라운드 BGM으로 사용된 엔야의 Only Time, 이 음악이 정말 좋다라는 <laughs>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과 너무 잘 어울렸던 그런 BGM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엔야 누님의 Only Time도 덩달아 조회수가 올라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카링TV 큰차 이야기에서는 트럭에 관심이 1도 없어도 한 번쯤은 봤을 법한 바로 그 영상, 조회수가 1억 뷰가 넘는 트럭 영상 중에 가장 많은 조회수를 자랑하는 바로 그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도 앞으로 열심히 영상을 만들다 보면 이런 조회수의 영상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기대 한번 해봅니다. 앞으로 트럭 영상 더욱더 열심히 만들고 대한민국 트럭커분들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는 카링TV 정욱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2019년도 한 해 너무 고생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 다가올 2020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네요. 제가 이 영상을 12월 31일 업로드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부족한 카링TV 늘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창의적인 카링TV 구독자 여러분들, 2020년도 꼭 로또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자, 그럼 로또 되시라고 했으니까 번호를 드려야죠. 자, 여러분들 번호 드리겠습니다.
우리 로또 번호를 좀 주세요. 숫자 생각나는 거 있으면 여기서부터 하나씩만 얘기해, 전 빼고요. 이렇게 하나씩만 얘기해 주시고 그 숫자로 여러분들이 하나 살 수 있게끔 한번. 네. 저희가 딴 거 드릴 건 없고 숫자 6개 좀 드리겠습니다. 숫자 6개 갑니다. 자,
7,
32,
12.
제가 좋아하는 번호가 있습니다.
네, 18,
18.
저는 9번을 좋아합니다.
9번 드리고요.
43입니다.
김밥 선생님 43번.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겠습니다.
7, 나 몇 번 했어요?
32, 12, 12, 12, 12.
아, 12!
12.
12 맞아요?
12 맞아요?
맞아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7, 12, 18,
32,
9, 43.
네, 보너스 번호는 여러분들 22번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걸로 로또 사시면 일단 많이 나옵니다. 안 되는데. <laughs> 다 날아가줘야 되는데. 하여튼 여러분들 2020년도 경자년 대박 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박수!
파이팅! 파이팅!
자, 카링TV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